우리는 살다가 우연히 연속적인 숫자를 발견하곤 합니다. 마치 지금 제가 열한 시를 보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것, 두 시 이십이 분에 눈을 뜨고 핸드폰을 보는 것과 같은 거 말이죠. 이전에 이런 패턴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러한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던 분들은 이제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이 숫자가 나에게 보이는 이유는 내 주변을 둘러싼 수호천사, 상의자, 그리고 우주가 당신과 소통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우주의 메시지가 궁금하세요? 그러면 이러한 메시지를 찾는 방법 중 하나가 엔젤 넘버입니다. 엔젤 넘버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반복적인 숫자의 나열이에요. 숫자 일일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일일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으로 강력한 영적 메시지입니다. 이 숫자가 반복적으로 보이면 우주가 당신이 바라는 것이 실현되게 하기 위해 그것을 도와주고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이 현실을 창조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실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만약에 썸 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과의 관계가 궁금할 때 나에게 계속 일일일이 보인다면 그것은 그 사람과의 인연의 고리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긍정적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천사와 그리고 우주가 알려줍니다. 숫자 일일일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종종 영적 깨어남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직관을 믿고 계획한 목표를 향해 대담하게 앞으로 나아가라고 격려하는 숫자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표지판이 되어줍니다. 숫자 일이 왜 강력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슬프고 모든 것이 잘못되어 있다고 느끼고 있을 때 숫자 일일이나 일일일을 보셨다면 그것은 지금 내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아름답고 행복한 문을 열기 바로 그 직전의 상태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다고 느껴서 일단은 시작을 하지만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는다면 쉽게 좌절합니다. 바로 성공과 행운의 문을 열지 못하고 그 바로 앞에서 주저앉아서 울고 있어요. 그때 일일일을 본다면 용기를 내라고 나의 천사와 우주가 말해주는 겁니다. 마치 네가 하고 있는 것은 맞아. 그것은 옳은 길이야. 조금만 더 힘을 내. 그 문을 바로 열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라고 말이죠. 그렇게 용기를 갖고 긍정적으로 더 많은 영감을 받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용기를 받으세요. 그것이 수호천사와 우주가 당신과 소통하는 이유입니다. 당신에게 긍정적인 힘과 열정을 새롭게 쏟아붓는 숫자 일일일은 여러분의 인생의 표지판이자 든든한 트레이너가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숫자 이이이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Have a good day!